안녕하세요. 백세건강연구소 이명숙입니다. 우리는 늘 비슷한 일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한 달이 가고 그렇게 1년이 갑니다. 열심히 살았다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일을 하다가 이렇게 세월이 간 듯 합니다. 그 일상 속에서 저도 여러분도 가끔은 권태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며 살아야 하는 것이 삶이 아닌가 합니다. 틀에 짜여진 생활 속에서 막연하게 꿈만 꾸고 계획만 세우다 세월을 보내기가 일쑤입니다. 학창시절 이젤과 화구통을 들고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지금 바로 출발하는 표 하나 주세요 하며 무작정 나선 시골 마을을 찾아가곤 했어요. 이 집 저 집 빈집 기울거리며 스케치하고 동네 정자 옆에 자리 잡고 채색하고 해질녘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속에는 늙은 나무와 혼자 집을 지키는 소를 가슴에 품고 바람은 그냥 둔 채 노을과 그 마을의 향기와 미완성된 그림과 함께 돌아왔었죠. 갈증과 허기짐을 즐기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때 한나절의 여행이 나의 정신적인 위안이었으며 일종의 작은 여행이었습니다. 그 매력을 알기에 지금도 꿈을 꾸지요. 인근 가까운 곳에 계획 없이 훌쩍 다녀오면 그 매력을 여러분들에게도 권하고 싶습니다. 한나절, 아니 반나절이면 어떻습니까? 지천이 나를 기다리는데. 젊어서는 추억을 만들며 나이가 들면 그 추억을 하나씩 꺼내 먹으며 산다고 합니다. 우리 추억 상자를 채우러 갈까요? 오늘 제가 적은 보잘것없는 글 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길 바랍니다. 제목을 제가 붙여보았습니다. 이 정도는 하며 살아요.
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다면 이른 아침 낯선 도시 직행버스를 타세요. 그대 바람 타고 오는 날 오래된 친구인 양 환한 미소로 마중 가겠습니다. 오시는 길 3시간, 머문 시간 2시간이면 어때요? 훗날 꺼낼 수 있는 추억으로 남는다면 괜찮지 않을까요? 일탈을 꿈꾸지만 현실은 발목을 잡고 갈등은 떠나고 싶다는 표현이랍니다. 입은 옷 그대로 발걸음 하셔요. 하고 싶은 것 하며 살아요. 불협화음만 없다면 나에게 솔직할 필요도 있지요. 각자의 잣대로 재지 않아도 이제는 잘 알잖아요. 그냥 가을도 되고 겨울도 되면 되죠. 그렇게 어우러지는 거죠. 기다리지 않아도 봄은 오니까요. 그대 훌쩍 떠나고 싶다면 해질 무렵 떠나는 기차를 타세요. 노을 타고 오는 날 낯선 공기가 친구하자 할 거예요. 향내 나는 차 한 잔만 하고 돌아가는 밤기차 타면 돼요. 내 속에 나와 동행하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. 가슴에 기억 하나 만들고 다시 일상으로 가는 거죠. 각자의 잣대로 재지 않아도 이제는 잘 알잖아요. 우리 이 정도는 하며 살아요. 감사합니다.